안녕하십니까. 대학미래연구소 소장 이재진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고교학점제 이후 대입 변화, 이것이 늘어난다 입니다. 사실 고교학점제가 작년에 뭐 시안 그리고 최종안이 나온 다음에 제가 좀 세보니까 온라인하고 오프라인 설명회를 한 두 자릿수 정도 한 것 같아요. 그런데 외부 설명회는 그렇게 많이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채널에는 제가 올리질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고교학점제 대비해서 두 개 영상을 좀 제작해서 올릴까 합니다. 첫 번째 영상은 고교학점제 이후 대입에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에 대해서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교학점제는 뭐 여기저기서 보셨겠지만 고교학점제라는 것은 학생이 공통과목 이수 후, 쉽게 말해서 고등학교 일 학년 교육과정이죠. 그리고 진로 적성에 따라서 과목을 선택하여 이수하고 이수 기준에 도달한 과목에 대해 학점을 취득, 누적하여 졸업하는 제도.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어머님, 아버님들 뭐 저나 똑같이 대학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원하는 과목 수강해서 F 안 맞으면은 학점 인정되고 그래서 졸업을 하는 거잖아요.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백오십 학점인가를 그 얻어야 졸업이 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현재 고교학점제는 뭐 졸업 기준이 있어요. 우선 과목 출석률이라고 해서 수업 횟수의 삼분의 이 이상, 그리고 학업 성취율은 사십 퍼센트 이상. 쉽게 이해를 돕기 위해 좀 간략하게 설명하게 되면 백 점 중에 사십 점 이상을 충족해야만 하고요. 삼 년간 누적 학점이 백구십이 학점 이상이면 졸업이 가능합니다. 성취율, 성취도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쉽게 말해서 뭐 구십 점 이상입니다. 구십 점 이상은 A, 그리고 팔십 점 이상은 B, C, D, E. 그리고 대학교 때는 저게 F인데 incomplete라고 해서 I를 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수를 하고 우리도 F 맞으면 재수강 하잖아요. 재수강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유로 고등학교 현장에 있는 선생님들께 여쭤보니 최대한 재수강이 많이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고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고교학점제가 도입되고 나서 가장 큰 변화는 내신 체제가 개편이 됐는데, 고교학점제 이전에는 상대평가 구 등급으로 학생들의 성적을 잘라 나갔습니다. 이백 명 기준으로 일 등급은 상위 사 퍼센트, 그러니까 팔 등이겠죠. 이 등급은 상위 십일 퍼센트, 이십이 등입니다. 자, 그런데 고교학점제 이후에는요, 일 등급은 상위 십 퍼센트, 이십 등까지고 이 등급은 상위 삼십사 퍼센트, 육십팔 등까지입니다. 그러면 상대평가 구 등급이 오 등급제로 개편됐기 때문에 변별력은 떨어지는 건 사실은 맞죠. 그리고 이 개편안이 나온 다음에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니까 학생들이 예전만큼 이렇게 공부를 할지에 대해서는 제가 의구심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전에는 팔 등 안에 들기 위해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했을 거란 말이에요. 저 일 등급이니까. 그런데 고교학점제 이후에는 굳이 팔 등 안으로 안 가도 돼요. 이십 등 안쪽에 성적만 유지하면 되니까 좀 어려운 문제들을 좀 버리고 나머지 문제들을 맞춰서 일 등급을 맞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예전보다 학생들이 내신 등급에 어 뭐라 그럴까요? 집착? 열심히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장 대표적인 예가 수능 영어 절대평가잖아요. 수능 영어 절대평가 된 다음에 학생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점수가 안 나오고 그냥 절대평가 등급 나오니까 적당히 공부하거든요. 최상위권 대학 가려는 학생들조차도 영어는 일 등급 별로 고민 안 합니다. 이 등급 정도는 충분하거든요. 물론 일 등급은 메디컬 계열 가는 데는 필요한 성적이긴 하지만 최상위권 학생들도 영어 학습에 대한 동기부여가 좀 낮아요. 그래서 이것도 아마 고교학점제 이후 가게 되면 학생들이 내신에 과연 열심히 할까? 이 부분에 대한 고민도 좀 있습니다. 자, 성적 산출 방식인데요. 보통 교과와 전문 교과가 있는데 전문 교과는 외고, 과고 학생들이 이수하는 과목이라서 좀 논외로 하고, 보통 교과는 크게 다섯 가지로 나뉘는데 우리가 관심을 갖고 봐야 될 과목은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이에요. 저 두 과목은 이제 어떻게 성적이 나오냐면 절대평가와 상대평가가 같이 성적표에 병기가 됩니다. 다음 페이지에 내가 예시를 들어놨고요. 절대평가 원점수 보여주고요. 성취도 A, B, C, D, E가 보입니다. 그리고 상대평가 바로 앞 페이지에 있었던 상대평가 오 등급이 같이 병기가 되고, 통계 정보라고 해서 이 A, B, C, D, E에 대한 비율 알려주고 과목에 대한 평균도 알려주고 수강 자수도 알려줍니다. 그런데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을 제외한 나머지 과목들은 등급이 나오지 않습니다. 최초 이게 시안이 나왔을 때는 요게 없어져서 학생들이 또 학부모님들이 또 일부 입시기관에서 어떻게 얘기를 했냐면, 야, 이 상대평가가 없어지니까 시안에서 특목 자사고 가면 유리한 거 아니야? 라는 의견이 많이 돌았습니다. 왜냐하면 특목 자사고가 일반고에 비해 가장 뒤처지는 부분이 바로 내신 체계잖아요. 워낙 학생들의 성적대가 촘촘하고 하다 보니까 전교 일 등이라도 일 등급대가 잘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시안 나왔을 때는 이게 없어서 특목 자사고로 갈 움직임이 좀 많았었는데 최종안에는 이게 딱 등장하니까 그런 분위기가 조금 잦아지긴 했습니다. 자, 예를 들어 설명드릴 거예요. 고교 학점제 이전과 고교 학점제 이후입니다. 공통과목 수학은 단위수 사, 원점수와 그 과목의 평균을 알려주고 표준 편차라는 걸 보여주면서 성취도 A 그리고 수강자 수 삼백사십육 등급 뜹니다. 그리고 성취도별 분포 비율은 공통 과목과 일반 과목은 제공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진로선택 과목인 기하는 단위수 사, 원점수와 평균이 등장하고 표준 편차는 없고요. 성취도와 수강자 수 보여주고 석차 등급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A, B, C의 비율은 보여줬죠. 고교학점제 이전까지는. 그리고 평균 등급 내게 되면 이하고 삼, 두 과목 평균 내게 되면 이 점 오. 자, 그런데 고교학점제 이후로는 공통과목 일반 선택 진로 선택이라고 해서 저 과목 체계는 동일한데 과목명도 좀 동일하죠. 물론 다른 과목도 있긴 합니다만 그거 좀 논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단위수가 아니라 학점수로 바뀝니다. 왜냐하면 고교 학점제이기 때문에 동일한 과목을 두 개 학기 연속해서 들을 수가 없어요. 그냥 그 학기 내에서 모든 과목이 끝나야 됩니다. 그래서 학점수라는 표현이 나오고 여기 표준 편차가 사라집니다. 우리 아이가 얻은 원점수와 그 과목의 평균이 나오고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자, 그런데 이 석차 등급이 이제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그 구간이 작아지기 때문에 등급이 인플레이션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등급이 일 등급 될 수 있죠. 삼 등급이 이 등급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까지는 진로 선택 과목은 등급이 산출 안 됐는데 이제는 등급이 산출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상대평가 과목의 평균 등급을 내보게 되면 일 점 육칠이죠. 오 나누기 삼 하니까 여기는 절대평가 등급입니다. 그리고 요게 등장하기 시작해요. 공통과목과 일반 선택에서 성취도별 비율이 등장하지 않았는데 이제 등장을 하고 진로 선택 과목에서는 에이비씨에 대한 분포 비율만 나오다가 이제는 D하고 E 총 다섯 개 절대평가 등급 나오니까 여기까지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잘 보시게 되면 A 맞는 학생들의 비율이 칠 점 삼이고 A 맞는 학생들의 비율이 삼십이고 여기 십칠이니까 세 과목 중에서 제일 어려웠던 과목은 뭘까요? 당연히 수학이겠죠. 여기가 제일 A 비율이 낮잖아요. 그 다음 두 번째로 어려웠던 과목은 이거, 그리고 제일 쉬웠던 과목은 여기 수학 일입니다. 제가 이걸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대학들이 이 성취도별 분포 비율을 가지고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내신의 변별력은 떨어졌지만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해서 변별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있다라는 것을 미리 말씀드린 겁니다. 지금까지는 내신체계 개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는 수능 아닙니다. 이거 처음 나왔을 때 제가 기자들하고 여러 가지 이제 인터뷰를 해봤을 때 첫 마디가 이거였습니다. 공정성이에요. 공정성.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 이걸 없애고자 그냥 선택 과목을 다 없애버린 거예요. 그래서 공정성이라는 키워드를 깨기가 너무 어려웠답니다. 물론 이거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안들이 있었는데 선택 과목에 대한 유불리 때문에 학생들이 피해본다, 공정하지 않다, 이 말들이 워낙 나와서 결국에는 선택 과목 없는 수능안이 나왔습니다. 국어는 뭐 지금까지는 뭐 독서문학 공통하고 선택 과목 화작 또는 언매 중에 택 일이었는데 지금은 그런 거 없어요. 다 공통입니다. 수학도 공통 과목 수원, 수투, 선택은 확통, 미적, 기하 중 일입니다. 현재 개편안에는 그런 거 없어요. 그냥 대수, 미적분, 원, 확률과 통계예요. 자, 그러면 이걸 딱 봤을 때 어, 수능 수학이 문과형 중심으로 개편이 돼서 기존의 자연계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공부 안 했으니까 좀 힘들지 않을까? 부담이 되겠다라는 의견이 좀 있는데요. 심리적으로 부담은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여기도 아마 실제 고교학점제가 돼서 수능 개편안이 나오게 되면 수학 공통과목 일 등급 내, 뭐 우리가 표현이 그렇게 하자면 문과, 이과 날 나눠봤을 때 이과 애들이 압도적으로 많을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경험칙상 이거 문과, 이과 학생들이 같이 수강을 하잖아요. 고등학교 현장에서 수원수투 상위 일 등급 안에 고등학교 현장에서도 내신 나올 때 이과 애들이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어떤 고등학교는요, 상위 일 등급 안에 문과 애들이 없는 경우도 존재해요. 물론 이걸 공부하다가 이걸 새로 공부해야 되니까 뭐 심적인 부담이 될 수 있지만 심적인 부담은 심적인 부담이고요. 성적은 자연계 애들이 워낙 압도적으로 잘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자연계가 불리하다 이런 의견에는 전 동의할 수 없고요. 어쨌든 수능 개편이 된 다음에 수학 공통 일 등급 내 의대나 아니면 자연계열 가는 학생들의 비율이 압도적으로 많을 겁니다. 영어는 뭐 기존과 동일하게 뭐 시험 범위 똑같고요. 절대평가입니다. 한국사도 절대평가예요. 자, 수능안 계속입니다. 탐구도 지금까지는 요 아홉 개 과목에서 원하는 거 두 개, 과학 여덟 과목에서 두 개, 또는 여기서 한 과목씩 이렇게 선택을 했었는데 영상 촬영한 날 기준으로 어제 드디어 통합 수능에서 공통과목 예시문항이 나왔죠. 뭐 보게 되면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쉽고 뭐 여러 가지 의견들이 있는데 조금 미래의 얘기를 좀 해보게 되면 공통과학은 그냥 과목별 물화생지 기준으로 그냥 독자적으로 출제를 할 것 같아요. 뭐 보니까 화학 쪽에 있는 중화 반응도 나오긴 했는데 문제 자체는 쉬운데 예시 문제잖아요. 예시 문제가 어렵게 낼 수는 없으니까 좀 쉬운 것 같고, 요거는 조금 좀 까다롭게 나오지 않을까, 좀 뭐라 그럴까요? 융합하는 문제 형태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공통사회는 아마 사교육 시장이 좀 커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듭니다. 근데 여기는 뭐 과학은 크게 사교육 시장이 뭐 기존과 동일하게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아마도 공통사회, 공통과목 따로 과목이 분리가 돼서 점수가 나온다고 하면 자연계 학생들은 이 점수가 되게 높겠죠. 여기도 높을 거예요. 그런데 대학 기준으로 인문계 학과를 가는 학생들은 여기가 좀 낮을 거예요. 이게 좀 높을 수도 있겠죠. 근데 이게 탐구로 돼 있고 공통사회, 공통과학으로 돼 있어서 따로 그냥 점수가 산출되는 과목으로 나올지 그냥 탐구로 뭉뚱그려 나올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이게 분리가 되면 자연스럽게 점수를 가지고 문이과 구별도 가능하고 문과, 이과, 수능 영역별 탐구 비율로 여기 쪽에 자연계 학과들은 가중치를 둘 수 있겠죠. 물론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좀 알 것 같기는 해요. 제이 외국어는 뭐 지금과 큰 차이가 없고 절대 평가입니다. 통합사회, 통합과학. 예시 문제를 봤을 때는 어렵지 않으나 물론 심적인 부담은 있겠죠. 왜냐하면 기존에 어, 자연계 학과를 가는 학생들은 과탐만 하면 됐었는데 여기를 해야 되고, 기존에 인문계 학과를 가는 학생들은 이것만 하면 됐었는데 이제 이것도 해야 되니까 심적인 부담이 있을 거고, 또 하나 선택 과목은 선생님 따라 가는 게 좀 있어요. 내가 좋아하는 선생님이면 잘 따라가긴 하는데 조금 싫어하면 조금 그 과목을 기피하는 경향도 있는데 그게 이제 없어지겠죠. 학생들 입장에서는 심적인 부담은 될 수 있으나 문제 자체로 봤을 때는 부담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나왔을 때 대체로 어떤 의견들이 많냐면 내신의 변별력이 떨어졌다. 구 등급이 오 등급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내신 변별력이 없다. 그러니 교과 전형이 축소가 되고 학생부 종합이 늘어나니까 학생부 종합 전형에서 기재사항이 중요하고 학생부 종합 전형을 미리미리 준비하자라는 의견이 많은데, 어, 그거는 어, 여러 가지 대학의 행정적인 측면이나 대학의 어떤 사업 그런 것들을 모르면 그렇게 상상할 수는 있습니다만 그렇게 못할 거예요. 학생부 교과 전형은 축소되기 굉장히 어려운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고 해서 이렇게 나왔거든요. 학종과 논술 위주 전형으로 쏠림이 있는 서울 소재 십육 개 대학의 수능 위주 전형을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 요청인데, 요청이라고 쓰고 의무사항이라고 우리는 이해를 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이거 안 따르는 순간 대학들은 교육부에서 하는 사업에서 손해를 좀 받거든요. 교육부에서 하는 모든 사업에서 예산을 잘 못 받아요.
우리나라 대학들이 평균적으로 봤을 때 대학 재정의 칠십오 퍼센트를 학생들의 등록금으로 의존합니다. 그럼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를 어떻게 교육부에서 사업을 따와야 되는데, 만약에 이걸 안 했을 때 교육부에서 여러 가지 사업 지표에서 점수 깎이게 되면은 좀 힘들거든요. 밑에 쭉 내려가다 보게 되면 수도권 대학 지역균형 선발 십 퍼센트 이상 및 학생부 교과 위주 전형 선발 권고예요. 권고라고 쓰고 이것도 의무로 봐야 되겠죠. 얘랑 얘랑 서로 상충되는 부분인데 수능 위주 전형을 사십 퍼센트 이상 확대하라고 한 다음에, 그건 지방에서 좀 그럴 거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수능 잘 안 되니까. 그럼 우리 수능 안 돼서 좋은 대학 가지 말란 얘기냐, 이런 의견이 나올 수 있어서 반대급부로 그러면 수도권 대학에서 내신 성적 기준으로 학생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지역균형이란 문을 만들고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면서 십 퍼센트 이상 해라 라고 권고하고 있어요. 학종과 논술도 늘리지 못하고 교과를 줄이지도 못해요. 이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에 따르면. 그럼 대학이 현재 지금까지 각 전형별로의 비율을 현재 내신 체계가 조금 변별력이 사라졌다고 하고 수능도 변별력이 없어졌다고 해서 수능을 좀 줄이고 교과를 줄이고 종합을 늘리고 싶을 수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게 딱 이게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 때문에 어떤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현 체제를 크게 벗어나지 못할 거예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교과 전형이 축소되거나 수능 위주 전형이 줄어들 가능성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얘 때문에 그래요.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교과 전형은 그래도 변별력이 필요하니까 좀 바뀌지 않을까요? 네, 바뀔 거예요. 우선 고교학점제 이전 어떤 대학의 입시 결과입니다. 사학과는 국영수사 평균 등급이 일 점 팔이고 수학과는 국영수가 평균 등급이 이 점 영인데 아마 고교학점제로 가는 순간 사학과는 전 과목이 아마 일 등급일 거고요. 수학과도 전 과목이 일 등급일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선발했을 때는 요렇게 선발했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바로 한양대죠. 교과백에 수능 최저가 없었는데 이제 고교학점제가 도입되게 되면 대학들이 변별을 위해서 뭔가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면 교과 성적 백 또는 경희대, 그리고 부산대, 경북대, 그리고 고려대처럼 교과 팔십에 서류를 섞기 시작할 거예요. 저 서류를 섞는다는 건 뭐 세탁 본다는 뜻이 아니라 이수 과목 정도 본다 그런 의미거든요. 어찌되었건 교과 백 이렇게 선발할 수도 있고 교과의 서류를 섞을 수도 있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없다가 새로 도입할 수도 있습니다. 올해 가장 대표적인 대학이 한양대였고요. 내년에는 이화여대 고교 추천 전형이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도입합니다. 그리고 메디컬 계열 그리고 상위 칠 개 대학은 수능 최저를 세게 걸어도 다 일 등급일 것 같기 때문에 아마 성취도 비율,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A, B, C, D, E 비율이나 원점수를 고려, 현재 원점수를 반영해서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는 대학은 가장 대표적인 대학은 한국외대가 있습니다. 그런 방법을 통해서 기존의 선발 방식을 보완할 거예요. 뭔가 새로운 뭐 전형 요소를 도입하긴 어려울 겁니다. 뭐 동점자 처리 규정도 강화할 거고요. 이 교과 전형에 대해서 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면접을 도입하지 않겠느냐. 근데 대학들이 면접을 도입할 가능성은 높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몇 개 대학 물어보니까 면접의 효용성이 높지 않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집에서 뭔가 파티를 하게 되면 머리 아프잖아요. 안내 문자도 보내야 되고 음식도 준비해야 되고 손님도 맞아야 되고 힘들죠. 대학 면접도 똑같아요. 학기 중에 빈 강의실 찾아야 되고 교수님들 확보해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대학들이 면접 도입에 대해서 호의적이진 않습니다. 면접이 도입될 가능성은 높지 않아요. 설사 도입된다 할지라도 면접 점수 우수한 학생들이 그 대학 등록하지 않아요. 예를 들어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서강대, 성대, 한양대 이렇게 각 대학들 면접 전형이 있게 되면 서강대, 성대, 한양대 면접 전형에서 서강대, 성대, 한양대 교과 전형에서 면접이 있는 경우 거기서 면접 제일 잘 보는 아이들이 그 대학에 등록할 리가 없겠죠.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로 이탈할 거 아니에요. 꽤 오래전에 모 대학 같은 경우에는 교과백의 칠 배수 한 다음에 이 단계 면접했는데 최초 합격자 및 이 배수까지 등록을 안 했어요. 그래서 그 대학이 그 전형을 포기하고 교과백으로 바꿨죠. 그래서 면접 도입은 아마 도입될 것 같지는 않고요. 건국대 이하 대학들은 뭐 오 등급 체제를 통해서 선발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여러 가지 이유로 학생부 반영에 대한 고민이 있을 것이다. 종합전형은 늘기 어렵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교과 전형을 줄일 수 없고 수능 전형을 줄일 수 없기 때문에 종합전형도 크게 늘 수는 없을 거예요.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은 제가 고교 선택 관련된 영상에서 따로 종합전형 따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정시 수능 전형에 대한 대학의 입장, 이게 시안이 처음 나온 다음에 베리타스 알파에서 각 대학교 입학처로 인터뷰를 했습니다. 근데 유의미한 답변 나온 대학이 세 개밖에 없었습니다. 경희대, 서강대, 서울대예요. 경희대 이렇게 얘기합니다. 수능이 고민이다.
수학과 과학이 전체적으로 수능 변별력이 낮아졌다. 그래서 정시에서 학생부를 함께 활용하는 구조가 필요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저 시안이 처음 나왔을 때 대학들의 입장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수능의 변별력이 있다 없다, 내신의 변별력이 있다 없다는 대학이 판단하는 거지 우리가 판단할 부분은 사실은 아니잖아요. 입시라는 게 선발권자의 관점으로 보는 게 사실 제일 정확합니다. 대학이 이렇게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수능의 변별력이 떨어진 건 사실 맞습니다. 그래서 경희대가 정시에 학생부를 도입해 볼까? 서강대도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교육부가 제시한 것을 보면 느낌은 정시의 내신을 적용하라는 것이냐? 라고 느꼈다. 그리고 서울대는 수신 변화 없다. 왜냐하면 종합이니까. 지균하고 일반 전형 모두. 서울대가 교과평가를 선제적으로 운영한 것처럼 다른 대학도 정시 교과평가를 검토할 것 같다. 네, 맞습니다. 서울대는 이 년 전부터 정시에서 일 단계 수능 성적 이 배수하고 그 다음에 원래는냐? 교과 정성평가를 도입했습니다. 정량평가 아니에요. 일 등급 몇 점, 이 등급 몇 점이 아니라 그냥 학생부를 보고 사정관들이 평가하는 거예요. 서울대 역시 현재 교과평가를 내실화하는 방향으로 검토하고 있다. 내신도 어쨌든 상대평가와 절대평가인 성취도 평가를 병기하겠다는 것인데 성적 표기를 두고 논쟁이 펼쳐지는 것은 의미가 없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입니다. 서울대는 교과 전형이 없는 종합 전형으로 선발하기 때문에 종합 전형으로 봤을 때 이 내신 체계 바꾼 것에 대해서 종합 전형에 큰 변화가 없을 것이다. 이런 의미예요. 고교학점제가 도입돼서 기존과 달라진 점은 뭐냐? 내신 변별력 떨어진 건 맞아요. 수능 변별력 떨어진 건 맞습니다. 그러면 현재 이 두 개 변수에 대해서 대학들이 어떤 스탠스를 갖고 있느냐? 사실 까놓고 얘기하게 되면 대학들의 생각이 없어요. 왜냐하면 시안이 나왔을 때 삼 년 뒤의 일이거든요. 매해년 입시 치르기도 바쁜데 삼 년 뒤의 일을 벌써 고민하진 않습니다. 만 여러 가지 변수를 고려해 봤을 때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이나 베리타스 알파에 나온 것들, 몇 개 대학 인터뷰한 결과로는 교과 전형은 줄일 수가 없어요. 내신 변별력이 좀 줄어들었다고 해도. 그리고 종합 전형을 늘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늘리려면 교과나 정시 수능 위주 전형에서 줄여야 되는데 이걸 줄일 방법이 없거든요. 대입 공정성 강화 방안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생들 같은 경우에 입시가 뭔가 크게 바뀐 것 같긴 한데 뭐 서울대도 얘기하고 있지만 큰 변화를 기대하시는 건 사실은 맞진 않아요. 그냥 성적 체계가 좀 바뀌었고 구 등급도 졸업할 수 있었던 고등학교 환경이 이제 구 등급은 졸업이 불가능합니다. 재수강을 해야 돼요. 그런 느낌입니다. 마치 뭔가 큰 변화가 있어서 공포감을 느끼거나 어떻게 하면 되지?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가장 확실한 건 공부 열심히 하시면 돼요. 종합전형을 미리 준비한다던가 종합전형 때문에 뭔가 당락이 바뀌어서 그런 일은 많지는 않을 것 같아요. 대학들이 여러 가지 변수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종합전형 같은 경우에 올해 경희대 수시모집 네오 르네상스도 그랬지만 메디컬 계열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도입했거든요. 그럼 내년에는, 내후년에는 일반 학과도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도입할 수 있기 때문에 종합전형 자체가 큰 변수가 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공부를 잘하는 게 가장 중요한 변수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고교학점제 도입 이후 대입 변화에 대해서 예상하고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